요새 달라스가 이렇게 어, 프레스코도 보면 공사를 많이 해요. 이렇게 여기 보면은 가운데 잔디들하고 이런 것들 때문에 공사, 공사를 많이 해서 운전하실 때 조심해야 된답니다. 제가 오늘은 달라스, 그러니까 어, 플레이노 이스트 쪽이라고 할까요? 여기는 지금 웨스트 쪽인데 이스트면서 달라스 쪽으로 지금 잠깐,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프레스톤을 타고 이쪽 쪽 사이드로 가면 어, 프리스코고 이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플레이노예요. 그래서 어, 이 프레스톤만 타고 쭉 가면 왔다 갔다 하면 음, 번화가를 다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플레이노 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달라스와 이스트 플레이노 쪽으로 가는데 어, 분위기를 한번 보세요.
이제 조금만 내려가면 저쪽부터는 달라스로 이제 변하거든요. 그래서 보면 동네 자체가 조금 올드 타운 분위기가 나죠. 저는 여기까지는 내려오지를 잘 않는데, 어, 오늘 날씨도 좋은 토요일이라 차들도 많네요. 그래서 한번 또 분위기가 어떤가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바로 경계선으로 이쪽은 플레이노, 웨스트 플레이노고 저쪽 이제 가는 쪽은, 어, 달라스 쪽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제 이쪽으로 보세요. 여기는 이제 달라스 쪽으로 가는 길목이에요. 동네가. 그래서 이쪽에 달라스 학군에 계시는 한국분들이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시는데, 그래서 보면 좀 좋은, 어, 사립학교를 많이 보내요. 아이투엔티가 필요 없는 좋은 사립학교들이 크리스찬, 어, 뭐 이렇게 사립학교들이 꽤 있어서 그런 데를 많이 보내죠. 학교 때문에, 학군 때문에. 달라스 학군은 솔직히 좀 안 좋기는 해서. 지금이 한 시가 아직 안 된 열두 시 사십오 분인데요. 이렇게 막혀요. 지금 토요일인데, 왜냐? 저기 앞에, 어, 하이웨이가 있는데 거기가 항상 막히는 곳이에요. 그래서 근데 또 이쪽에 분위기가 또 뭐가 있냐면 달라스라고 다 나쁜 게 아니라 옛날에 달라스, 그러니까 오래된 도시니까 옛날 부자들, 그러니까 옛날 부자 백인분들은, 어, 이제 어디를 안 가고 움직이지 신도시로 안 가고 이 근처에서 그 집을 유지하면서 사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래서 음, 그거, 그런 문화도 또 있다는 거. 이렇게 보면 그래서 가끔씩 이렇게 고급스러운 또 상가들이 또 꽤 많아요. 그러니까 공존하는 약간 좀 저도 이쪽으로는 오랜만에 왔는데 저기 새로 아파트인지 아니면 콘도미니엄인지 생겼네요. 그 바로 옆으로 또, 어, 하이웨이가 있어서 아무래도 이쪽에 컴퍼니들도 많고 그래서 젊은 사람들이 살기에는 좋아요. 공사 많이 하죠? <laughs> 또 처음 보는 커피숍인데 굉장히 크네요. 궁금하다. 여기 바로 보이시는 여기가 하이웨이가 있어서 이쪽으로 항상 여기는 항상 좀 붐벼요. 이쪽으로. 여기 하이웨이, 하이웨이를 기점으로 넘어가면 달라스 지역, 이제 달라스고 이쪽으로는 넘어오면, 어, 웨스트 플레이노, 그러니까 플레이노 지역이에요. 이 길을 중심으로 지역이 이렇게 나뉩니다. 이렇게 하이웨이를 기점으로, 아, 저기가 조지 부시 하이웨이를 기점으로 여기는 이제 달라스로 넘어가요. 이제 분위기 어떠세요? 여기 거지도 저기 서 있네요. <laughs> 지금 들어왔고요. 구경해 보세요. 양 옆으로 주택가가 있는데 이쪽도 옛날 오래된, 어, 백인 부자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이렇게 보이시면 집들이 굉장히 크고 옛날 오래된 집이지만, 어, 집들 비싸요. 이쪽은 유대인들이 많고 여기는 보면 백인들 오래된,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많죠. 여기는 <laughs> 오래 사신 달라스에서. 그 여기 이제 바로 이제 넘어가면 또 동네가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는 아주 부자 동네와 정말 좀 안 좋은 동네가 같이 공존하는, 어, 곳이에요. 여기가 프레스톤하고 아라파호라고 이쪽이 약간 좀 달라스 쪽이 그래요.